제일 좋은 거는 어, 좌판이나 등받이 세팅이 잘 되니까 저도 키가 큰 편인데도 등받이를 한참 더 올려도 높을 정도로 더 큰 사람도 앉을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가능하다는 게 작은 사람한테도 이렇게 내리면 내 몸에 맞출 수 있는 느낌이 제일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좌판이 너무 편해서 엉덩이도 전혀 배기지 않고 착장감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틸팅도 너무 잘 되고 내 몸에 딱 맞는 느낌? 제가 봤던 사무용 의자들은 좋은 기능이고 고급 의자들이면 굉장히 기계적인 느낌을 많이 줬는데 이 의자는 여성분들이 쓰기도 이쁘고 그렇다고 남자가 쓸 수 없을 만큼의 그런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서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어디에 놔도 좋을 것 같아요. 기존 헤드레스트랑 많이 다른 것 같고요. 이게 머리를 받쳐주는 게 아니라 목 뒤를 받쳐주기 때문에 모니터를 보는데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. 목에 무리도 덜 가고 자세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업무 보다가 뒤로 제껴져도 머리가 뒤로 쏠리는 느낌도 안 들고, 제일 좋은 거는 뒤통수가 안 눌린다는 거, 머리가. <laughs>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남자들은 뒤통수 눌리면 짜증나잖아요. <laughs> 원래 다른 기업의 제품을 많이 썼는데 비교가 참 많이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일하기도 편하고 오래 집중해서 앉아 있어도 집중력도 떨어지지 않아서 쓰던 의자랑은 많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가 재택근무를 하지는 않는데 집에서도 사용을 하고 싶다는 분들이 꽤 많았고 가격이나 뭐 이런 거 어디서 판매하는지도 물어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. 일단 의자에 앉아있는 게 편하니까 집중하는 시간도 길어진 것 같다 그러고 엉덩이에 배긴다는 느낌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의자에 원래 오래 앉아있으면 불편하기도 할 텐데 자리를 뜬다든지 이런 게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좋은 의자들을 앉아봤을 때 그 만족도가 한 백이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백오십 이상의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것 같고요. 더 많이 좋은 의자, 비싼 의자도 앉아봤지만 이 의자가 금액적인 면이나 그 완성도의 만족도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.